12시 저기 몇 명 안 오면은 누가 빠져요?
그냥
12시 몇 명 안 오면 그러면은 탱탱사가 맞춰서 가는 거야.
쟤네 자리를 12시로 잡네.
다섯 둘 둘이야.
12시에 맞네. 많이 가네.
아 그러네. 이거
뭐야? 6시가 했대 내가?
캐리건님이랑 저랑
캐리건 6시.
아, 죽사야?
네, 캐리건님 6시.
푸크파이어 6시인가 보다.
이거 센터는 양신.
우리 중앙이
네, 양신.
양신인데 생양이에요.
우리 광폭은 활용하지 말자 일단 처음에.
네.
지워버려 해리지.
처음에 네이마르 가서 먹고 지워.
아 먹고 왜
뭐 지울 필요 없지. 그래도 탱특도 그냥 광폭 먹고 해. 뭐 있으면 패 그걸로.
하긴 그걸로 패.
저기 위에 써져 있어요. 탱탱사 6시.
탱탱사 6시, 12시 전죽. 12시 많이 온다 쟤네.
6시 루이스만 오는 것 같기도 하다.
아니야.
오목까지.
루이스 나 이건 바로 뛸게.
루이스 미드.
6시 부담 전혀 안 가는 줄 알아.
오케이 오케이. 12시 이겨야 돼. 12시 화이팅. 아 대말 찍어줄걸.
6시 힐러 없으면 우리 힐러 빠져도 된다. 중앙으로.
가면 깔았어요 일단.
아, 암사 땡겨서 간다. 암사 땡겨서.
암사 좋지, 암사 좋지.
약은 강폭이야.
어.
저 마비지.
마격
잡았어. 어. 들어가, 들어. 하신 뚫어. 하신 뚫어.
나 바로.
얼려놨어. 어, 보축이야, 보축. 약군 가자, 약군 가자, 약군 가자. 어, 약군 가죠. 공저 나왔고.
일단 바위어
어, 오케이. 나 대화 하나 먹게.
들어가요, 들어가요.
어, 다시 들어, 다시 들어, 다시 들어.
마격.
잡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아니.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무적하고 다 뽑는다, 이제 하나 뽑았고. 또 하나 또 뽑을게.
다음 되면 안 돼요. 되면 안 돼요.
또 뽑았어.
아니 나를 죽일라 하네.
그러게. 나 헤드 갈라 했는데 깨폭 존나 다 물리고 있길래.
와, 끝까지 갈게요. 저기 하는 거 봐. 오케이.
나이스.
나이트 와.
중앙 갈게, 중앙 갈게, 중앙 갈게.
그거 그 건바랑님 보면 돼. 건바랑님.
네.
그럼 이제 다 중앙 가는 거야?
네, 중앙 가고 6시 안 따이게만 막 지원 가주면 될 듯 애들 맞춰서.
이거 바꿀까?
6시 몇 명이야?
가운데 오고.
6시 몇 명이야?
파강마 위로 올래?
6시 3명이래.
아니야,
우와.
아니, 나
파강마님 컷해야 돼, 맞아.
나 컷이야.
암사고. 분산 있어, 이번에.
나온 거.
참째 힐짤.
오케이.
캐리건 이거 공포만 자를게.
분산 끝나간다. 분산 끝났다. 드링 다시
자를게, 자를게.
네, 치감할 거예요. 치감할 거예요.
건발님 중앙을
암사.
정병님 가져야 되겠다.
고치 뚫어. 계속해.
6시 많아요.
호응 지우고.
6시 많이 왔어.
6시 6.
더 안 보낼 거야.
6시 많이 왔어.
들어가, 들어가.
힐러 죽을 것 같으면 빠져.
6시.
야타 튕겼다.
맞아야 돼. 6시 맞아야 돼.
이거 양심 빼고 가. 양심 빼고 가.
이게 좀 위험해. 위험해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광폭 있어요.
나 급장 써? 아 이거 그냥 써?
아니. 어반님,
내가
죽기 빠져볼 건데 빠져보긴 할 건데 계속 매즈 갖고 있거든.
자쳐줄게 빠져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깨풍님 그거 많아요?
네. 나 위험.
깨풍님 죽었다. 깨풍님 부활 몇 초, 부활 몇 초 얘기해줘.
25초.
이거 평소와 똑같아, 평소와 똑같아. 이거 아스나 깃들러 갔어. 후쿠파이어 깃들러 감.
아,
이거 보축 주고 내가 6시 간다. 보축 주고 내가 6시 간다. 내가 6시 간다.
이해랑 돼요. 이해랑.
오케이. Go go go.
딸피 막역.
우리 가운데 어때? 가운데 어때?
괜찮아요. 괜찮아요.
깨풍님 미드가, 깨풍님 미드가 살면.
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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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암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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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파강마님 혼자다 거기.
나도 막 당할게. 나도 막 당할게. 어차피.
힐사제 힐사제.
아야, 그 무적.
나도 막 당할게.
힐사.
나도 일자, 나도 일자.
해충 넣었다.
힐사죠.
정복 해제.
힐사제.
이거 승용이 그냥 가세요.
잡았어. 나 위에 나.
막이 부족해.
무적킬 할게. 무적킬 하는 중.
이거 내가 빠지면 안 되겠다.
다시 가. 드닝. 암사가 암사. 암사.
이거 저 안 빠질게. 약간 위험한데.
안 빠져도 돼.
암사 잡았어.
아, 들어갈게.
헤드.
헤드 시간 발라놨어. 막역.
오케이. 다음 이거 이진기 둘 다 없어. 아, 황태종까지 가. 황태종 먼저 가자.
승용이 6시로 오면 돼요.
나 중앙 보다 갈게 그냥. 중앙.
아, 오케이.
6시 안 위험하잖아. 그냥
나 깻잎 좀 먹을게. 나 깻잎 좀 먹을게.
중앙 보다가 12시 지원을 가든지 그들로 가든지.
네, 오케이. 흑마 6시로 가는 중.
제가 딸게. 제가 딸게.
뭐야, 이상하다 걸렸어.
이제 그러면 수비 남고 센터 두 번.
앞에 막아줘. 앞에 막아줘.
아.
오케이, 땄다.
이거 잉여랑 잡고 가.
누가 볼 거야? 누가 볼 거야?
오케이.
6시 누가 볼 거야?
좀 거리만 나오면 씨발.
6시 양꾼이 가냐?
제가 보고 있을게요.
네, 그렇게 해요. 상관없어.
바꿔 지금 양꾼이 가.
잉여랑 못 잡아.
양꾼이 가. 6시 양꾼이 가.
극장은 있어요.
양꾼이 가라고? 나 컷 존데?
우리 그때 근데 지금 이것 점이라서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것 점이라서 없어도 어차피 우리도 똑같이 약탱이라서.
네, 상관없어. 그건 안 해도 돼.
여기 중앙 통과하지 왜 여기로 왔어?
아, 이거 패스하려고.
오케이, 6시 가볼게요.
센터 참치 가는 중.
네.
근데 이것은 더 이상 정리가 안 될 것 같아.
12시 빠진다 애들. 12시 빠져요. 12시 빠져요.
아, 그 내가 12시로
12시에 일단 징계 하나.
오케이. 위협 좋았다.
이거 암사가 봐요?
신기가 빠질게. 신기가
징계 2명 왔어요.
아니야, 양꾼이
징계 2명 왔어.
6시 양꾼이 교체.
아, 돌진하고 나랑
너무 중앙 다 비워놨냐?
4명이야, 4명, 4명.
가고 있어. 괜찮. 나 도착했어.
암사 갈게요. 암사 갈게요. 암사 중앙.
해충 넣었어. 괜찮.
아, 오케이.
그냥 딜해.
아우 막았다.
황태성 전남비.
오케이. 가자, 주의 가자.
조금 먼저 중앙 탱이 갈게 이거 뽑고.
네, 여기 괜찮아요. 악탱만
신기하 나와. 막이 깼어.
아, 없나? 못 오나?
뭐지?
깨풍님 왔다. 오케이. 게이드.
잉여랑 와.
침묵 해제.
해제했어.
12시 왔어. 드닝 간다. 12시 드닝 간다. 잉여랑 쪽으로 땡겨줄게 내가. 잉여랑 쪽으로 땡겨줄게. 까고 있어.
쌍내지 안 돼?
신망 해제.
너 드니가
안 돼, 안 돼.
드니 가는 중.
잠깐만 기다려봐.
다음 땡기기로 흑마 땡길 거야.
그냥 잡아볼게요, 이거.
그렇지.
살 잡아.
드릴자, 드릴자, 드릴자,
잠깐 헤드, 잠깐 헤드. 맞아.
땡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땡겨, 해봐.
버려.
성경이 점프 다 썼어. 성경이 점프 다 썼어.
흑마 와, 흑마.
성경이 점프 다 썼어.
흑마 저남들 돼.
내가 저거
저남들 고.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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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마. 상대 깡마.
바로 내려와, 들어와.
바로. 정폭.
정폭 해제했어. 해제했어.
해제, nice, nice, nice. 다시 응이랑 가자.
여기 진기 쪽에 위협 쳐줄게. 그거 깻잎 먹어봐.
손님.
위협 쳐줄게. 깻잎 먹어봐.
깻잎 먹었다 얘가.
발 묶어, 자축 끝나면 발 묶어줄게. 자축 끝나면
다이아몬드 하나.
잘 안 들려요. 잘 안 들려.
다 발 묶어줄게. 다 발 묶었어. 밀리. 자, 드닌 거 안 돼.
자축 줄게 째봐.
할게.
헤드 공포.
나이스.
계속 올렸고.
안 되나?
안 돼, 안 돼.
헤드 공포.
나 신망 중.
오케이.
존나.
드닌 분산 나왔고.
흑마 와.
아, 죽었다.
아, 고고고고.
저남들, 저남들.
마비죠.
다시 드닝 분산 왔거든.
캐리건님 올라가셔야 돼요.
왼쪽 위험한데?
웹 위험하다.
이거 악탱이 계속 같이 봐주자.
나 어린 먹은 거야, 이거.
이거 딜 잘라, 딜 잘라, 딜 잘라.
가봐요.
다 빠졌어, 다 빠졌어. 이거 있나? 도약 있나?
해봐, 못 잘라.
저 도약 두 개, 점프 두 개 다 있어.
이거 12시 위험해. 12시 진짜 위험해.
가고 있어.
아니야,
캐리건님 가는 중. 캐리건님 가는 중.
야, 죽었다 씨발.
아니, 나 각계
근데 병수증 죽었어. 나도 죽어, 이제.
깃 봐야 돼, 깃 봐야 돼.
금발도 남아있어요 아직.
깃 봐야 돼, 깃.
이들 봐주세요, 이거.
님은 살려볼게.
아, 보고 있어. 네, 오케이.
몇 명이야 12시야? 12시 정리 되겠다. 정리 되겠다.
12시 하나 둘 셋 다섯.
12시 정리돼. 12시 정리된다.
존나 많아.
어야 이거 잘하면 따이겠는데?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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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야 돼.
따인다 이거. 아, 한 명 정배 빼면.
그럼 12시 막아야 돼, 12시 막아야 돼.
아, 12시 막으러 가야 돼. 12시 가야 돼. 그럼 12시 가자.
아, 금방 죽는다 이거.
이제 쿨하게 버려, 이제 쿨하게 버려. 센터 버려, 버려, 버려.
12시도
12시 까이는데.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점수 존나 앞서고 있어. 괜찮아요.
무조건 이김. 무조건 이김 그냥.
미드 한 박을까?
방금 아.
박자.
<laughs> 방금 아 누구야?
빵점이라.
미드 박자, 미드 박자.
미드 박자. 신기가 기도에 갈게.
이거 박는 척하면서 12시 막아.
이거 내만님 아까 그 작전 쓰죠. 빨리 가는 거.
네, 다 쓰고 와요. 다 쓰고 와요.
커도보다.
이거 여기 악팅 좀 묶어놓을게 여기.
아.
다 쓰고 와요.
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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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 뛴다. 내가 막을게, 막을게, 막을게. 막았어.
해제 한번 봐줘.
해제.
막았어, 막았어.
해제 봤어. 자추, 자추, 자추.
오케이, 오케이.
참책 가는 중.
주사
참책 한 번만 더. 아 이거 못 얻더라.
자,
가운데를 근데 계속 좀 박아야 되나? 그래야 얘네가 저기 하겠지?
중앙 박아줘, 중앙.
아, 중앙 잉여랑 가는 중. 중앙 잉여랑 가자.
나 주사 굴고 있는 중.
아,
아, 이러면 수비 교대해줘야 되는 거 아니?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겠다. 흑마가 한번 봐줘야 돼.
매지 매지.
아이고, 뭐야.
내가 계속 그물질하면서 늦춰주는 게
매지 매지 매지.
아, 잉여랑 중앙 잉여랑 이번에 세 가자.
쿠쿠파이어 안 되겠다.
지기요.
난 지금 가운데 있어가 이거 그럼 내가 빠져야 되는데.
이거 승용님 이거 들고 그 꼽으면 끝나거든 이거.
아, 그냥 그거 뽑으면 끝나.
내가 쟤보다 먼저 들어가면 끝나고 아니면 점수 차이 한 1400 정도.
아, 이거
저쪽이 들가. 아, 저쪽 들고 있구나.
나 왔어.
쿠쿠파이 한번 땡길게. 발목 걸었어.
오케이.
저희 6시 수비 교대 좀.
이건 캐스 안 할게, 그냥 갈게요.
네.
달려 달려 달려.
해제했어 해제했어 해제했어. 이번 정폭은 해제 못해.
이거 파이어만
바로 자축
이거 위협 줄게. 건네자 위협 줄게. 위협.
이거 점프 그냥.
마기 깼어, 마기 깼어, 마기 깼어. 땡기 없어, 7초.
와, 씨.
안돼, 저거 못 막아.
아니, 나 한 번 더 땡겨, 더 땡겨.
이건 말고.
나 탈퇴 썼고.
이게
한 번 더 땡겨줄게.
자축 줄 거야.
이거 이거.
승용이 자축 준다.
바인드 못 가놨어.
아, 멀다 씨발. 스턴 풀리면 자축 줄게.
극장 아직 들고 있어.
신민 되긴 할게, 제가.
나 이거 그냥 계속 기수 따라가면서 한 번 더 땡길게.
아, 이거 안 하면 돼.
미드기 돌
아, 이제 박히겠다, 이번에. 어쩔 수 없어.
정배 해제
미드기 돌렸어. 오케이, 미드기 돌렸고.
나이스 나이스 빼었다.
네네.
얘네 올컷이거든. 이거 다 밀어줘야 돼 이거.
우리 올수비 하면 돼, 올수비.
성석 하나 먹.
이거 황태성 따야 돼. 황태성 황태성.
상대 건너줄게.
나이스 나이스. 이거까지 걸려. 2강 2강 2강.
이거 뽑으면 끝나. 뽑으면 끝나.
수비로 갈게. 이 새끼 이거 깃 돌리라 왔네, 알로리아.
5초 뒤에 뽑아.
아, 이거 들러 가야겠네.
아니야, 뽑으면서 이것저것
아니야, 우리 이거 뽑으면 이겨. 저거야, 우리
아, 이.